예, 오늘 보실 제품은 lele에서 나온 SWAT SWAT 요원인데요. 어, 그 중에 이제 마지막 박스가 하나 이제 남았습니다. 요건데, 얘 같은 경우는 또 뭐라고 하기 참 애매한데, 그냥 뭐 Assault, 뭐 진압병사 뭐 그런 걸로 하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, 그 뭐야, 가끔 뭐 테러리스트 나오는 거라고 보면 이제 경찰들 진입해서 이제 총 들고 진입하잖아요. 예, 그런데 이제 뭐 이제 치-, 처음에 진입을 하게 되면 연막탄 딱 던지잖아요. 그래가지고 안개 끼고 막 냄새 나고 하는 상황에서 얘네들은 이제 저 뭐야, 화염방사기에다 <laughs> 방독면 쓰고, 그다음에 이제 요거는 이제 안 보이는 데서 적외선으로 탐지하는 뭐 그런 거 있고, 방탄복 있고, 예, 여기 뭐 가슴 가리기까지 해가지고 다 돼 있습니다. 총 하나 들고 있고요. 예, 뭐 게임에서도 많이 보시는 거죠. 예, 느낌은 뭐 폴리스라고 돼 있는데 뭐 군인도 있고 뭐 스나이퍼도 있는 것 같고, 막 그냥 그 커스텀, 그 레고에서 정품 정식으로 나온 건 아니고요. 개인들이 뭐 커스텀으로 만든 거를 lele에서 갖다 베낀 것 같더라고요. 제품 보시면 이렇게 옆에 무기가 그려져 있는 게 있고 무기가 안 그려져 있는 게 있습니다. 무기가 안 그려져 있는 거는 무기가 안 들어 있는데, 그런 거는 방패가 있는 제품들은 여기, 여기 보시면 방패가 있는 전경들 두 명 있거든요. 걔네들은 무기가 안 들어 있습니다. 근데 방패가 이쁘거든요. 방패가 이쁜데 얘 같은 경우는 어 그냥, 그냥 그저 그렇고, 저기 보시면 투명한 방패 있는데 저거 아주 멋지더라고요. 가급적 요 방패 있는 제품 만약에 한 두 개만 구입을 하신다면 요 제품하고 요거나 요거나 아니면 요거나 구입을 하시면 괜찮을 것 같, 같네요. 자, 한번 만들어 볼까요? 짠, 짠, 짜잔, 짜잔, 짠, 짜잔, 짜잔. 카드가 세 장이 들어있어요. 빌딩 블록 돼 있고요. 카드에도 뭐 특별히 이름이나 그런 건 안 써 있고요. 예, 이렇게 무기가 여덟 종이 들어있는 게 있습니다. 아주 이게 대단한 거죠. 예, 요거 같은 경우는 뭐 인터넷에도 되게 하나에 뭐 이, 삼천 원씩 팔고 그러더라고요. 근데 예, 좀 많이 뜯어가지고 요거는 안 뜯고요. 가지고 있는 거 무기로 이용하겠습니다. 예. 아, 얘는 처음, 처음인가? 피규어에 폴리스라고 써있네요. 예. 아, 얘는 이제 특수 뭐 요원, 뭐 무슨 뭐 테러 대비 그런 거 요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, 그리고 이렇게 돼 있고요. 엄청 이쪽 돌리시면 폴리스라고 써있죠. 예. 얼굴 빼주시고요. 다리도 빼주시고요. 예. 어휴, 뭐가 떨어졌니? 깜짝이야. 방독면인데가 떨어졌네요. 이렇게 되는 게 있는데 이거 잡아서 뜯, 뜯으시는 게 아니고 이 다리에다가 끼워주시면 됩니다. 예, 끼워주시고 몸통 위에 끼워주시고요. 폴리스. 그 다음에 팔부터 끼울까요? 품질은 조금 그지 같아요. 네, 뻑뻑하게 들어가죠. 아, 얘네들 보면 참 발전이 없습니다. <laughs> 디자인은 참 이쁘게 잘 만들어가지고 만들고 나면 lele 제품 이쁜 게 많, 많거든요. 레고 무비도 괜찮았고, 어, lele 무비, 괜찮아 보는데, 아, 제품 끼울 때마다 막 손 안 껴져서 막 짜증나고 그런 경우도 많더라고요. 데쿨이나 에스와이도 처음부터 그렇게 좋은 건 아니고, 말씀해 주시는 거 보면 막 처음에는 개판이었다고 하더라고요. 어, 얘는 또 여기 좀 몸통이 다르네요. 어, 이따가 또 보여드릴 텐데, 다른 애들은 막 뒤쪽에 뭐 이렇게 별걸 다 낄 수가 있는데, 얘는 그냥 간단 단순하게 돼 있네요. 그냥 전경처럼. 예. 그렇게 돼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얼굴 끼워주시면 되겠지요. 얼굴 끼워주시고, 상태가 좀 무슨 악당 같다. 그리고 방독면을 끼워주시면 됩니다. 방독면은 그냥 마스크처럼 돼 있어 가지고요. 이렇게 눌러주시면 되고요. 예, 이건 얼굴이 잘 맞죠? 저 하나는 얼굴이 안 맞아가지고 눈이 이렇게 가려지더라고요. 이렇게 <laughs> 그런 것도 있는데 이건 잘 맞네요. 잘 맞고, 여기 얼굴 이렇게 쫙 끼워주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아까 도망가려고 했던 놈, 요 부품, 예, 이런 게 하나 있습니다. 작은 거죠? 작은 부품이 있는데, 여기 보면 고리가 있습니다. 고리를 저쪽에다 걸어주시면 됩니다. 여기다가 이렇게 찰칵 끼워주시면 되고요. 그리고 이렇게 망원경처럼 생긴 게 있는데, 여기 아마 적외선 탐지기 그런 거겠죠? 요거를 이쪽에다가 이렇게 안 껴지면 뒤집어서, 아, 다 갖고 들어가야 되는데 안 들어가냐? 예, 이렇게 껴주시면 됩니다. 잘 보여라. 예, 멋진 모양이 됐죠? 그 다음에 어, 얘는 총이 아주 독특하게 생겼네요. 자, 또 이런 좀 밀리터리 제품은 자세하게 잘 몰라가지고, 예, 이렇게 돼 있는데, 총 앞쪽에 어, 요거를 원래 달 수가 있는데, 얘 같은 경우는 앞에 총 앞이 짧아가지고 달 게 없네요. 어, 그렇다고 뭐 총을 늘릴 수 있는 그런 것도 없고, 예, 아무튼 뭐 테러 진압용 총인가? 그렇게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뭐 여기 옆구리 보시면 권총 찰 수 있는 데 있거든요. 이따가 그냥 권총 남은 거 있으면 하나 이렇게 박아주시고, 뒤쪽에 보시면, 에, 이렇게 되어 있는데, 이따가 대가 칼 하나 차줄까요? 칼 이렇게 해서 칼 딱 차주시면 딱 멋지죠? 그리고 뒤쪽에 여기에는 이거, 이게 아마 그 저기 전압 뜨거워 저기 으아! 안 깨, 안 껴. 잘 안 깨지더라고요. lele 원래 이럽니다. <laughs> 뭔가 좀 부실한 게 있죠. 이렇게 돼 있는데 아주 꽤 괜찮죠? 완전히 검은색 복장 해가지고 그 어두운 데서 들어가서 적들을 공격하는데 좋을 것 같습니다. 예, 그런 식으로 돼 있는데 마지막 시리즈였는데 이것도 꽤 괜찮네요. 예, 다른 거랑 비슷한 것 같고, 자, 근데 너무 조금 시커멓기만 해가지고 그런 아쉬운 면도 없지 않아 있는데, 스바 스바 스바. 사진 좀 이쁘게 박아야지. 예. 짠, 짠, 짜잔, 짠, 짠. 예. 요 놈입니다. 검은 놈이요. 예. 다른 놈들도 아주 멋지죠. 자, 한 번만 더 볼까요? 으아! 저 lele 무비는 발, 발받침이 없어서 계속 떨어지네. 예. 뭐 Navy SEAL도 있고, 무슨 뭐 SWAT 요원도 있고, 뭐 사막에 뭐 그런 것도 있는 것 같고, 뭐 저 뭐 스나이퍼 제품도 있는 것 같은데요. 정확하게 이름은 뭐 없더라고요. 이게 뭐 그냥 그 커스텀한 제품만 그냥 막 갖다가 막 지네들이 벗겨버려 가지고 뭐라고 이름을 말하긴 참 애매한 것 같기도 한데, 뭐 알아서 갖다 붙이시면 되는 거고요. 예, 아우, 저 방패, 투명 방패도 멋있고요. 예, 레고에서는 이렇게 전쟁 시리즈 뭐 그런 게 안 나온다고 그러는데, 유일하게 나온 게 저 레고 무비에 있는 SWAT SWAT 어, 로봇 경찰입니다. 그거 하나 있는 것 같은데, 뒤쪽도 보시면 아, 좀 멋지죠? 예. 지금 있는 거랑 아까 같은 거만 조금 단촐한데, 다른 건 저 뒤에다 이렇게 다양하게 무기를 걸 수 있게 만들어 놨습니다. 아, 좋아 좋아. 예. 하여튼 데, 저 lele에서 이렇게 나왔는데, lele에서 나온 거 외에 저기 어디서 또 나왔다고 하더라? 데쿠르에서도 나왔고 에스와이에서 나왔다고 그러는데, 그것도 한번 또 찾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이것도 한번 시리즈 모아놓으면 꽤 멋질 것 같은데 또 참고해 보시고요. 문방구 문구점 천원샵 같은 데 가시면 종종 판매를 하니까 좋아하신 분들 한번 잘 구입하셔서 멋지게 한번 밀리터리 시리즈 꾸며보시면 좋을 것 같으니까 참고하시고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